안녕하세요. 타로키입니다. 2023년 11월 22일 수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갑을목일주에 해당하시는 분들이고요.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11월 22일 수요일 운세. 분명히 어려움도 있지만 그 안에서 어려움을 있어야지 나의 지혜로움과 실력이 발휘되는 그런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일들을 겪으면서 또 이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되시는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네. 직업 자체가 문제를 해결하는 직업일 경우에는 훨씬 더 이제 그런 안 풀릴 것 같던 게 풀리면서 훨씬 아드레날린이라고 해야 되나? 도파민이 더 이렇게 막 이렇게 터질 수 있는 거죠. 어떻게 보면 그런 어려운 과정에서 문제를 해결했을 때 훨씬 더 희열이 좋으니까요. 근데 하지만 그 과정은 너무 힘들다는 거, 하지만 성과가 있다는 거. 다음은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병정화일주에 속하시는 분이고요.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11월 22일 수요일 운세입니다. 이번 주는 계속 뭔가 밝은 미래, 미지의 영역 뭐 이런 거네요. <laughs> 전체적으로. 뭔가 결정을 내리고 났는데 또 불안하고 의심되는 거 있죠. 그냥 걱정되고 그런 부분들이 있고, 그래서 이것저것 더 체크하신다고 해서 보이는 거 아니거든요. 그 상황이 돼야지 나오는 거지. 내가 꼼꼼하게 아무리 해도. 근데 이제 그래도 긍정적으로 미래를 볼 수 있고 희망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날이고요. 결정을 내리고 나면 웬만한 기본적인 체크는 하시고 너무 불안해 안 하시고 긍정적으로 이제 덮어두는 게 좋지 않을까. 다음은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무기토일주에 속하시는 분들의 23년 11월 22일 수요일 운세입니다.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. 그러니까 내 생각도 맞고 판단도 맞고 그 다음에 모든 것들이 그냥 운명적으로 잘 흘러가는 것도 맞거든요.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은 다 좋고 명예도 좋고 지혜로움도 좋고 흘러가는 것도 좋은데 이제 현실적인 조금 걱정인 거고, 이거는 이제 금액적인 거, 내 이익, 순이익이 조금 떨어지는 거, 아니면 좀 손해보는 거 같은 거, 아니면 그렇게 될까 봐 걱정되는 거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금전적인 걱정, 현실적인 걱정인 거죠. 그래서 명예보다는 지금 당장의 어떤 레고를 잘해야 되는데 이런 거에 조금 심취해 계실 수 있는데, 근데 그 또한 그냥 너무 이제 모든 게 운명적으로 잘 흘러간다는 그 굴레 안에서 생각을 하시면 크게 두려우실 건 없을 것 같아요. 다음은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. 경금 신금일주이신 분들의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11월 22일 수요일 운세입니다. 막 내가 돌아다니고 다니고 하는데 내 기운도 강하지만 그 나한테 이렇게 현명한 조언을 해주는 그 와이프던 여자친구던 주변의 어떤 여성분이든 엄마던 그런 <laughs> 어떤 그런 내 안에 아니면 그런 따뜻하고 지혜로운 여신의 얘기던 그런 것들을 꼭 참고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남자다운 그런 결단력과 여자의 어떤 지혜로움이 그냥 같이 발현될 수 있는 날인 것 같아요. 막 돌아다니다가도 그런 부분들이 충족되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다 도움이 되는 날. 다음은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, 임수 계수일주이신 분들의 11월 22일 수요일 운세입니다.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수요일은요. 문제, 걱정했던 거는 해결되는 걸로 그냥 잘 마무리되는 구조고, 금전운이나 이런 사업적인 거는 성취에 대한 거는 조금 예민해질 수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그냥 다수의 어떤 흐름에 그냥 따라가야지 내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없기 때문에 조금 예민해질 수 있지만 그래도 잘 이제 흐름을 잘 타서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실 것 같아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. 좋아요, 구독, 광고 시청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. 행운이 가득하신 수요일 되세요. 감사합니다.